6천만원 인하했습니다. 이제는 2억 후반대에 분양이 가능합니다. 서울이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 대형 공원도 인접하며 분양 가격을 파격적으로 인하하였기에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정원주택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한개동 5층 14세대의 신축 빌라입니다. 버스 정류장이 인접하여 환승을 통해 원종역, 까치울역, 신정네거리역 이용도 편리합니다. 대형 공원인 고강선사유적공원이 200m 도보 3분 거리에 있어 운동 및 산책을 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고강시장은 도보 5분 거리, 홈플러스, 대형 식자재마트, 병원 관공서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밀집되어 있어 거주 여건 또한 좋습니다. 시립도서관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초중고는 도보 10분 이내 학원가도 인접하기에 학령기에 있는 자녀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하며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하여 단열과 방음에도 좋습니다. 4인용 소파를 놓아도 넉넉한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디귿자 구조의 주방은 동선이 편리하고 비스포크 냉장고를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넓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 출퇴근 시간에도 지인들이 왔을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도 크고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두 번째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주차는 일렬 주차로 100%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2천만원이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